여러분 안녕하세요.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는 일을 하게 하시고 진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것을 믿으니 이 아니 감사할 수가 없나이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어찌하여 주여 아버지 이 세상에서 그 더러운 죄들을 벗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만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됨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성령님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사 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주여 아버지 알고 순종하는 믿음 갖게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십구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벌써 이제 두 장만 남았습니다. 다음에는 창세기를 할 것인데, 이제 창세기는 아마 책이 필요할 거예요. 장별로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장만이 아니고 우리 프리셉트에서 나오는 책이 있습니다. 창세기 책이. 근데 그 책이 나와 있는지 전화를 걸어서 알아봐야 되겠지만 프리셉트 본부에 창세기 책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 여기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창세기 책이 필요 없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분들은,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창세기 책을 사서 같이 봐야 할 텐데요. 예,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프리셉트 본부에 전화해서 분, 구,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창세기 원이에요. 창세기 원. 일 장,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들어있는 창세기 원이라는 책인데, 제가 자세히 알아서 다음 주, 다음번에 목요일 날 공부할 때는 음, 제목까지 잘 적어서 이, 보여, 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창세기를 위해서 기도도 하시고 그리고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 없이 공부하는 것은 칼과 방패 없이 그 전쟁에 나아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 기도 없이 성경 공부하는 것은 사단에게 주여 기회를 얼마든지 줄 수 있는 그런 음, 형국이 되어버립니다. 열심히 기도도 하시고, 그리고 아침마다 저도 지금 새벽기도 마치고 그리고 예, 지금 방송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새벽 좋은 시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깐 이제 일 장 장 제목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음, 장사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떤 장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는 이 장면이 나오는 자, 에, 적입니다. 지금 사순절 기간이죠. 예, 아주 저, 그 적절한 시기에 어, 요한복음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장면을 공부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예, 그, 그동안은 아파가지고 예, 이게 날짜를 미뤄가면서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적절한 사순절 시기에 예, 이거를 공부할 수 있는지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단락 구분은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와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가 있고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를 예, 이게 단락으로 제가 나눠봤는데요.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이시고요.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은 빌라도가 명패를 씁니다. 예수님을 유대인 왕으로. 그 다음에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은 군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비 뽑습니다. 예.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수난 일 절 빌라도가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데려, 빌라도가 예수님을 데려다가 채찍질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질도 받았습니다. 불법 심판, 심판도 받았고 불법 신문도 받았습니다. 조롱도 받고 이제부터는 조롱도 받으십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팔 절을 십자가에 못 박히심이라고 썼지만 그 옆에 제가 작은 제목을 수난과 조롱과 멸시를 받으심으로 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제목을 만들었습니다. 에, 할 말이 많았었던가 봐요. 제가 수난, 빌라도 이제 채찍질 받고 군인들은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서 예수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힙니다. 삼 절에서 예수님 앞에 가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바닥으로 예수님을 때립니다. 맞기도 하시고 가시나무 관도 쓰고 하, 음, 조롱을 하죠. 예.
입히고라는 말이 참 재미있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페리발로라는 말인데 페리 주위의 둘레에, 예, 주위의 둘레에 발로 던지다에서 유래한, 주위에 던지다, 주위에 놓다, 두르다, 입다, 어떤 사람에게 어떤 것을 입히다 이런 뜻이래요. 입히고라는 말이 그 존귀하고 존중해서 하는 일이 아니고 이렇게 던, 발로 던지다, <laughs> 발로라는 말인데 던지다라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둘레의 주위에 던지다 이런 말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입히고라는 말이 던지다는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함부로 구했, 함부로 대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손바닥으로 때리다, 라피스마, 라피조, 때리다, 치다에서 유래했는데요. 강타, 세게 침, 뭐 곤봉, 막대기, 채찍 등으로 손, 치거나 손바닥으로 때리거나 치는 것을 의미한다고 얘기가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을 이렇게 대했습니다. 던지는 것처럼 옷을 입히고 그리고 손바닥으로 예수님을 쳤습니다. 그들은 모르니까 그랬지만 주여, 할 말이 없어지네요. 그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갚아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던짐을 받고 침을 받았다는 판결. 빌라도는 사 절에서 다시 밖에 나가 예수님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온다. 무슨 말이냐? 사 절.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밖에 나가서 너희, 너희 그러니까 관정에서, 관정 밖에서 유대 얘기했죠. 십팔 장에서 자기네들은 죄인들이 있는 곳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관정 안으로 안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빌라도는 안에 예수님을 데리고 신문하다가 밖에 나와서 유대인들과 또 이 그 의견을 조율하고 그러고 돌아왔다 갔다 했습니다. 근데 밖에 나가서 지금 예수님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어요.
이유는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한 것을 알게 하려고 예수님을 데리고 밖으로 나옵니다. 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을 입고 나오시니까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예수님을 보고 소리질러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사실은 빌라도가 <laughs> 결정을 했지만 십자가에 못 박으란 얘기는 누가 했어요? 대제사장들과 아랫것들 그리고 유대인들이 했습니다. 유대인들 칠 절에 우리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빌라도가 육 절에서 얘기합니다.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뭐라고 대답해요? 우리 법대로, 칠 절에서 우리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당연히라는 오세일로라는 그 말은 빚지다, 누구에게 어떤 것을 빚지다. 이 단어는 부정사와 함께 무엇을 할 의무를 지니고 있다, 해야 한다를 의미하는 말인데, 당연히 죽을 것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한다는 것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는 것 때문에 죽어야 된다고 지금 저들이 당연히란 말을 썼습니다. 이 단어군은 금전적인 빚만 아니라 사람이나 국가의 법에 대한 이 도덕적 의무도 또한 의미합니다. 가령 죄인은 그가 상해한 상대편에게 대해 보상을 해줘야만 하는 신고, 선고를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선, 신적 규례를 어기거나 신의 은혜에 대한 대가로 반드시 치러야 할 감사를 드리지 않을 때에도 그 사람은 빚진 자가 되어 제의적 참여나 제의 행위를 해야만 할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하나님께 죄를 지어도 제사를 지내서 자기 행위를 그 제사로 어, 정결케 해야 되는 일이라는 얘기죠. 근데 이처럼 오페일로의 동족어 및 복합어들은 빚이라는, 빚이라는 소극적 요소와 의무라는 적극적 요소를 동시에 지니고 있는 것으로서 예수님을 당연히 죽여야 된다는 얘기로 저들이 얘기, 이, 말하고 있는데 아주 당당합니다. 빚을 진 자이므로 이제 갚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당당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사람들을 빚진 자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것은 도덕적 의무의 관념을 일으켜서 그래서 도덕적으로도 옳지 않다는 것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계속되는 신문을, 십자가의 수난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팔 절에서 구 절 빌라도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 되냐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님이 구 절에서 대답하여 주지 않는지라. 빌라도가 십 절에서 내게 말하지 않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냐? 너무 분통이 터지는 거죠, 빌라도는. 왜냐하면 자기가 가지, 지 목, 자기 목숨, 예수님의 목숨을 가지고 음, 있다는 것을 그, 그 예수님 앞에 그 의시되면서 얘기하는 건데 전혀 <laughs> 미동이 없는 예수님의 그런 지위에 전혀 그 위축되지 않는 모습이 너무나 화가 났었던 거죠. 예수님이 십일 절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너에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예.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 대답은 정말 현명하고 지혜롭습니다. 예. 네, 이 빌라도는 자기가 직면한 이 위기스러운 이 시간을 빨리 넘겨버리고 싶은 마음에서 예, 지금 예수님께 이야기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무엇을 봐요? 저 먼 날 이 온 인류에게 이 죄라는 그 사망이라는 죄의 결과로 사망이라는 그 올가미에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은혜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그러니까 그 한정된 빌라도의 시선으로는 알아낼 수가 없는 일이죠. 예, 십이 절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으려 힘썼으나 유대인들은 십이 절에서 소리질러 이 사람을 놓으면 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다. 이, 이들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제목으로 이제 예수님을, 그 예수님을 고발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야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일 수 있을 것이니까요. 예, 빌라도가 십삼 절 이 말을 듣고 예수님 끌고 나가서 뜰에 있는 재판석에 앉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날 유월절의 준비일 제육 시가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보라 너희 왕이로다 하고 <laughs> 얘기합니다. 한통속이 되었죠. 예, 그 빌라도와 유대인들이 한통속이 된 겁니다. 유대인들 십오 절 소리질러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고 음, 이제 유대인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빌라도가 십오 절에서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그리고 묻습니다. 너희 유대인의 왕인데 십자가에 못 박아도 되냐? 이건 비아냥거리고 비웃는 것이죠. 저네들의 모순을 지금 빌라도가 유대인들의 모순을 빌라도가 얘기하지만 예, 그 집단적 그 흥분 상태에 있는 유대인들은 이 말이 빌라도가 자기들을 비아냥거리는 소리인지도 알아듣, 알아듣지 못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기 위해서는 이들은 누구처럼 누가 못 알아, 못 알아듣죠? 열 번씩이나. 예, 바로처럼 못 알아듣습니다. 대제사장들 뭐라고 말합니까? 십오 절에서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하나님을 외면해버립니다. 빌라도가 십육 절에서 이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수난 이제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줍니다. 십육 절에서. 그리고 십칠 절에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맡음에 예수님을 맡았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자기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골고다라이라는 곳에 나아가십니다. 빌라도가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을 넘겨주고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사도신경을 외우며 빌라도에게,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이야기를, 이 말을 그 사람들이 기도로 웃는, 기도로 어, 어, 기도하게 된 빌라도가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맡아서 골고다라는 곳으로 나아가게 만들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라는 곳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이 보면은 요한이 굉장히 그 십자가의 수난은 굉장히 짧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 그 이유가 에, 무엇인지는 이제 그 기역을 공부할 때 얘기할 건데요. 이런 불편을 없애기 위해서 창세기는 이렇게 만들지 않겠습니다. 표를. 자, 십팔 절 거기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음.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하고 십자가의 수난을 굉장히 짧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조롱과 횡포의 수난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에서 제가 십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이십 절 예수님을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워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알아들을 수 있도록, 다 볼 수 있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대사장, 대제사장들이 이십일 절에서 빌라도, 빌라도에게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고 하니까 빌라도가 뭐라고 말해요? 이십이 절에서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그러니까 이들을 통해서라도, 이들을 통해서라도 이 그 이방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빌라도의 입을 통해서 내가 쓸 것을 썼다고 할 만큼 유대인의 왕이라는 <laughs> 명패를 쓰게 만드십니다. 놀랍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정말로 그 놀랍습니다. 예, 군인들이 어떻게 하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예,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한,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벌거벗겨졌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벌거벗겨진 예수님 얼마나 수치스러웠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벌거벗겨지시면서까지 우리 죄를 감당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냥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이 아니고 벌거벗겨져서 돌아가셨다는 얘기입니다. 이십사 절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합니다. 이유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으로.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응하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조롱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모욕, <clears throat> 모욕을 당하는 모습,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까? 이 고난 중간에 예수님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볼 수 있는, 음, 적나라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예, 여러분들이 되셔서 예수님이 받으신 수난을 곱씹어보면서 겸비하여서 진리로 우리를 걸어가게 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께 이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다음 창세기 할 때는 좀 짧게 하면서 그 기억할 것들을 그때그때 말씀드려서 예, 재미있는 성경 공부가 될 수 있게 해보고 싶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 목요일에는 이십오 절부터 이제 사십이 절까지를 이제 공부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장, 모습과 장사 지내는 장면까지를 공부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색칠해서 공부하고 계시죠? 여러분 색칠을 한다는 것은 책을 여러 번 읽어본다는 뜻과 같습니다. 예, 서서히 시간 나시면 창세기도 어, 색칠을 한번 해보시지요. 네. 일 절에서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니까 색칠을 다 하라는 게 아닙니다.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하나님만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네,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고요. 그리고 바우, 로, 요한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장면을 이렇게 짧게 간략하게 예, 설명하고 십자가 주위에 있는 서 일어나는 일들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다음 주에 목요일 날 말씀드릴까 합니다. 궁금하시면 목요일 날 또 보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시고요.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이 모욕을 받으시고 이 수난을 받으시고 이 조롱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이방 왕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명패를 쓸 만큼 하나님은 너무나 당연하고 당당하게 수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주여 아버지 험난한 세상에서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예수님의 수난을 생각하고 그리고 인내하고 이뤄낼 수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모든 일 중에 아버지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그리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소망하며 기다리며 기대하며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만 우리의 주인이시고 왕이시고 요새시고 산성이시고 그리고 우리의 피할 바위십니다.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세요. 또 목요일 날 뵙겠습니다.